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1월 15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1번의 극황중투입니다. 색감 너무너무 좋습니다. 뒷대까지 색감 빠지지 않고 아주 좋고요. 극황중투. 이거는 올 신화입니다. 신화도 지금 극황으로 가고 있고요. 이렇게 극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입장마다 이렇게 다 색감이 아주 좋아요. 1번의 극황중투입니다. 극황중투 4촉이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1번에 극황중투 4촉이고요. 18에 3.9, 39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단엽이고요. 나사지 좋은 단엽입니다. 키도 알맞은 키고요. 딱 좋은 키입니다. 너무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고 적당한 사이즈.
이번에 단엽입니다. 단엽 3촉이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9에서 0.9, 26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도 극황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아요. 완전 후육질의 극황중투. 완전 플라스틱 후육질입니다. 한쪽에 벌브 하나 있고요. 뿌리는 최상입니다. 뿌리 너무너무 좋아요. 3번 극황중투 한촉입니다. 잎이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13에서 0.8, 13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서호반이고요. 서호반 한 입장이 약간의 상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아주 다 좋고요. 화려합니다. 서호반 입장마다 세 쪽인데 입장마다 다 화려하고요. 4번에 예쁜 서호반입니다. 세 촉이고요. 15에서 0.8, 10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소진이고요. 소진 자기 아주 좋습니다. 소진 4촉입니다. 소진 4촉. 자기 아주 좋네요. 두화소심 소진입니다. 내년에는 꽃도 볼 수 있겠네요. 촉수도 4촉인데 벌브도 잘 연글고요. 뿌리도 최상입니다. 5번의 소진 4촉이고요. 10에서 0.8, 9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서반 사피고요. 정말 화려하고 예쁜 서반 사피입니다. 종자 아주 좋아요. 화려한 서반 사피. 벌브도 하나 있고요. 6번에 서반 사피 두 촉이고요. 12에서 0.5, 7만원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7번입니다. 7번은 중압호고요. 호무늬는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중압호. 신화 올라올 때 또 중압중투로 올라오기도 하고 합니다. 이게 종자가 아주 좋은 개체고요. 변도 육질도 단단하니 아주 좋습니다. 다음 신화 기대하고 키우셔도 좋을 것 같고요. 7번에 중압포입니다. 변이 아주 좋아요. 한쪽이고요. 뿌리도 최상입니다. 12에서 0.7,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달마 단엽이고요. 달마 단엽도 우리 산야에서 나온 단엽입니다. 달마 단엽. 나사지도 아주 좋고요. 이거는 약품 처리해서 이렇게 하얀 가루가 이렇게 묻어 있네요. 달마 단엽 나사도 좋고, 무늬도 좋고, 나사 단단하니 단엽 아주 좋습니다. 8번에 단엽입니다. 단엽 두 촉이고요. 10에서 1.2 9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감중투고요. 이렇게 감중투입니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감중투도 감중투지만 변이 너무 좋아요. 감중투 분이 입장마다 다 잘 들어있습니다. 꽃대도 하나 달려있고요. 감중투에서 좋은 꽃들이 많이 나오죠. 지금 현재 꽃대가 이렇게 한 대 달려 있습니다. 감중투. 변이 아주 좋아요. 후육질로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 폭도 굉장히 넓고요. 9번의 감중투 3촉이고요. 꽃 한 대 있습니다. 18에서 0.9 5만원입니다. 10번은 내금소입니다. 두둥실 못지않게 아주 좋은 꽃이고요. 화형소심인데 원판에 가까운 화형소심입니다. 촉수도 4촉이고요. 이렇게 4촉. 벌브도 잘 연결해서 내년에는 꽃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꽃 한번 보시고요. 화통도 한번 씌워보시기 바랍니다. 10번에 내금소 화형소심입니다. 4촉이고요. 13에서 0.6 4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의 극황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고요. 색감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황으로 발색되는 개체고요. 색감 지금 아주 좋습니다. 네 촉이고요. 이렇게 네 촉 끼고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신화가 약간 밑달았는데 분주해서 양쪽으로 키우셔도 되고요. 종자 아주 좋아요. 신화의 뿌리도 아주 잘 내렸고 또 자마가 또 달려있네요. 신화가 또 달려있어요. 뿌리도 잘 내려서 분주해서 두 분으로 키워도 될 것 같습니다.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극황의 중투. 멋진 종자 극황중투입니다. 1번에 극황중투 4촉이고요. 잎폭이 0.9, 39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단엽이고요. 나사지 좋은 단엽입니다. 3촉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3촉. 2번에 단엽, 나사지 좋은 단엽이고요. 3촉입니다. 잎폭이 0.9, 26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도 지금 극황으로 가는 개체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변도 아주 좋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한쪽에 저기 벌브 하나 있고요. 종자 너무너무 좋아요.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3번에 극황중투 한쪽이고요. 잎폭 0.8, 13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서호반이고요. 아름다운 서호반. 종자 아주 좋습니다.
화려한 서호반. 뿌리도 아주 좋고요. 벌브도 있습니다. 4번의 서호반, 화려한 서호반입니다. 세 촉이고요. 잎폭 0.8, 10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두화소심 소진이고요. 4축입니다. 잘하면 내년에 꽃도 볼 수 있겠네요. 벌브도 잘 연글고요. 두화소심 소진. 뿌리도 최상입니다. 5번에 소진입니다. 두화소심 소진 4축이고요. 잎폭 0.8, 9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정말 화려한 서반사피고요. 서반사피 화려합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한 8가닥 정도 되고요. 밑에 짤막한 뿌리 3가닥, 긴 뿌리 5가닥. 뿌리는 충분합니다. 서반사피, 화려한 서반사피, 극황의 서반사피입니다. 종자 아주 좋고요. 6번에 서반사피 두 축이고요. 잎폭 0.5, 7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앞성호고요. 호무늬가 센터로 잘 들어있습니다. 중압호죠. 이 입장도 지금 하얗게 보이는 게 호무늬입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한 촉이고요. 한 촉인데 종자 아주 좋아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7번에 중압호 한 촉입니다. 잎폭 0.7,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달마 단엽이고요. 달마 단엽. 이 달마 단엽 우리나라 난초입니다. 나사지도 좋고요. 뿌리도 6가닥으로 아주 좋습니다. 달마 단엽입니다. 8번에 달마 단엽 두 축이고요. 잎폭이 1.2, 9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감중투고요. 감중투에 꽃대가 달렸습니다. 감중투 문이 이렇게 잘 들어있죠. 변이 아주 좋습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감중투에서 좋은 꽃들 많이 핍니다. 꽃 한번 보시고요. 꽃대 지금 현재 달려 있습니다. 감중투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잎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대도 달려있고요. 뿌리도 최상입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광엽에 육질도 단단하니 아주 좋고요. 서성의 감중투입니다. 9번의 감중투 세 쪽에 꽃안대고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이 폭이 0.9, 5만원입니다. 10번은 내금소입니다. 내금소. 꽃이 정말 좋아요. 두둥실 못지않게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꽃이 거의 원판에 가까운 꽃이죠. 화형 소심. 네 쪽이고요. 네 쪽에 친한데 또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꽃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0번에 내금소입니다. 네 쪽이고요. 화형이 아주 좋은 원판성의 소심입니다. 이 폭이 0.6, 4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